내가 알려줄게. 닥터발룬입니다.
원장님, 어깨 핌스를 할 때 사용되는 아이엠에스 바늘 있잖아요.
네. 네.
회전근개 근육 모든 부위에 적용이 가능한가요?
네, 다 가능합니다. 회전근개라고 하는 거는 네 가지 근육을 얘기를 해요. 앞쪽에 하나가 있고 위쪽에 하나가 있고 뒤쪽에 두 개가 있어요. 앞에 하나, 위에 하나, 뒤에 두 개 이렇게 있고, 앞에 있는 거를 견갑하근이라고 부르고, 위에 있는 거를 극상건, 위에, 위에 있으니까 극상건, 뒤에 있는 거를 극하건, 또는 그리고 소원근, 이렇게 해서 네 개의 근육이 있는데, 극상건이랑 극하건 같은 경우는 등 쪽이랑 위쪽이기 때문에 아이엠에스 바늘로 잘 치료할 수 있어요. 근데 견갑하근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가 흉곽, 흉곽이라고 해서 폐가 있는 흉곽이 있고 그 바로 바깥에 견갑하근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치료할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해서 그 바늘이 들어가서 폐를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치료는 가능하지만 치료할 때 조심해야 되고, 최소한 초음파라든지 아니면 영상 유도 장치를 보면서 안전하게 치료를 해야 되고, 치료를 다 할 수는 있어요. 대신 견갑하근만 치료할 때는 조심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 근데 견갑하근 같은 경우는 힘줄이 달라붙는 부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지 근육 쪽에 긴장이 생겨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때는 별로 이제 아이엠에스 바늘을 가지고 치료를 굳이 안 해, 안 해도 돼요. 붙어있는 부위에 프롤로 치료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고, 이제 뒤쪽 날개뼈가 이렇게 있으면 뒤쪽 견갑골 거기를 이렇게, 이렇게 꽉 누르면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요 위에 승모근 눌러도 아프고 견갑골 누르면 아프고, 그러면 이제 그 부위는 근육 부분이에요. 그래서 근육 부분에 압통점이 생기거나 근육에 긴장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그 부위가 치료 포인트가 돼요. 그때는 이제 아이엠에스 바늘을 가지고 그 근육을 찾아가지고 다다다다다닥 터트려 주는 거죠. 그거를 다 이제 뭉친 거를. 극상건이라든지 극하건, 소원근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폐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가 있고, 견갑하근 같은 경우는 워낙에도 근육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안 하는 경우들이 많고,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폐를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그리고 안전한 영상 유도 장치 같은 거를 보면서 이제 합병증이 생기지 않게, 기흉이라든지 혈흉, 폐를 찌르면은 폐에 공기가 차는 거를 기흉이라고 그러고 피가 차는 거를 혈흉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생기지 않게끔 조심해서 이제 치료를 해야 되고, 아이엠에스 바늘을 이용해 가지고 모든 회전근개, 회-, 모든이라고 해봤자 뭐 네 가지죠. 네 개의 회전근개 모두 치료가 가능합니다.